찬송가 269장 그 참혹한 십자가에 269장 찬송. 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늘 흘러서 죄 씻어주시네. 값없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고하면 흰 눈보다 더 희도록 참 성결 얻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저 흉악한 한강도는 제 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지은 죄 흉악하나 주 예수 믿으면 용서받은 강도같이 곧 구원 얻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온 백성의 죄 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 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금거문고 한곡조로 새 노래 부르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민수기 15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220페이지. 민수기 15장 1절로 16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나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3분의 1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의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숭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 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효를 따라 각기 수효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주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그러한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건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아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드려야 되는 제사에 관한 규정입니다. 이 내용은 뒤에 28장부터 30장에 자세하게 규정하고 있는 것을 요약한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왜 이 제사 규정이 오늘 이 본문 자리에 위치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데스 바네아 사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낙심과 절망 가운데에 광야로 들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출애굽했을 때의 그 기쁨과 용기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 과연 자신들과 함께 하실 것인지도 확신할 수 없는 그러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20세 이상은 광야에서 죽겠지만 자신들의 자녀는 과연 약속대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을지 그것이 의문이었습니다. 모두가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죽는 것은 아닌지 그런 두려움이 컸을 때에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음과 같은 것입니다. 끝없는 광야를 걸어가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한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서 제사를 드릴 때에 이런저런 제물을 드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은 소제, 즉 곡식 제사와 전제, 포도주에 관한 것을 강조합니다. 여러 동물의 제물을 드릴 때에 이런 소제의 곡식과 전제의 포도주를 꼭 같이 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게 광야에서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야 농사를 짓고 곡식 결실을 있을 때에 드릴 수 있는 제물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을 가질 수 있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다는 그런 뜻이 여기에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본토 소생뿐 아니라 거류하는 타국인들도 같은 규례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타국인을 네 번이나 반복하고 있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뿐 아니라 많은 이방인들도 그 땅에 들어와 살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말하기도 하지만 타국인들도 그렇게 제사를 드릴 수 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연히 하나님 앞에서 그 땅에 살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사를 드리는 방식을 알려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를 받아주시겠다라는 그런 뜻이고, 이것은 곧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셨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비록 불순종으로 징계를 당했지만 그것은 멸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한 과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번 택한 백성들을 결코 포기하거나 버릴 생각이 없다는 것을 또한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고 그들을 반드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도 이러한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사랑을 확신하고 의심하지 않는 것이 광야 40년 생활을 이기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징계를 당할 때에 예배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아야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징계를 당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미워하거나 버렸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욱 우리는 예배의 자리로 나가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사랑을 확인해야 합니다. 예배의 자리로 나갈 수 있다면 그것은 은혜입니다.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나와 찬송하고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걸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사랑을 확신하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 믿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낙심하여 광야로 돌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런 제사를 드릴 것을 당부한 말씀을 통하여 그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이 그들에게는 큰 힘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날마다 기억하고 끊을 수 없는 그 사랑 가운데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대한민국 가운데 함께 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심으로 이 혼란한 상황을 속히 타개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를 주님의 교회로 세워나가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심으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청년부 일본 비전 트립을 출발합니다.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